자, 드디어 옹플뢰르에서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곳, 생트 카트린 성당입니다. 까트린, 영어로는 캐서린, 러시아로는 예카테리나, 라틴어로는 카타리나라고 합니다. 성 카타리나에게 봉헌된 성당이란 뜻이죠. 어, 여기서 성 카타리나는 알렉산드리아의 카타리나, 성녀 카타리나라고 하시는 분을 뜻하는데요. 참고로 백년전쟁 당시 잔다르크의 환시에 나타나서 영국으로부터 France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던 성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어, 성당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뒤를 봐주세요. 음, 종탑입니다. 생트 카트린 성당은 신기하게도 종탑이 성당하고 따로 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종탑이 따로 떨어져 있는 이유는 성당에 불이 났을 때 같이 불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성당이 나무로 지어지다 보니 화재에 민감했던 거죠. 아, 종탑 아래 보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물론 유료고요. 성당 안에 들어가기 전에 다녀오실 분들은 미리 다녀와 주세요. 이 생트 카트린 성당은 백년전쟁 직후인 십오 세기 후반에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France에서 보실 수 있는 대부분의 성당이 돌로 지어진 석조 성당인데 반해 이곳은 나무로 지어졌습니다. 이는 건설 당시 백년전쟁으로 인해 돈이 별로 없어서 비교적 저렴한 나무로 성당을 지었기 때문인데요. 전쟁 때 다들 전쟁에 투입되고 나니 인력도 없고 돈도 없고 하니까 마을에 그나마 집을 지을 줄 아는 사람이 모아서 집처럼 성당을 짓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내부 모양도 보시면 이 지역의 집 모습과 많이 닮아 있어요. 위를 살짝 보시면 용골이라고 부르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용골은 배를 만들 때 선체의 중심을 따라 배 밑을 선수에서 선밑까지 꿰뚫는 부재를 말하는 건데, 선체의 세로 강도를 맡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성당 건축 이야기에서 갑자기 배에서 사용하는 용골 이야기가 나올까 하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여기서 용골이 나오는 이유는 이 성당이 배를 건조하는 기술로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 바이킹의 후예들이라서 원래 배를 만드는 기술이 뛰어났어요. 그런데 건축 기술자들이 전쟁으로 모두 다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을 사람들이 어, 자신들이 갖고 있던 선박 건조 기술을 이용해서 지붕을 씌우게 된 겁니다. 원래 지붕을 씌우는 게 건축에서도 가장 어렵고 힘든 작업에 속하는데 건축가가 없으니 배를 뒤집어 씌운 모양으로 만든 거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내부에서 위를 쳐다보면 마치 성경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처럼 보여요. 음, 멋있죠? 게다가 어, 성당 전체를 나무로 지었기 때문에 석조 성당에 비해서 내부가 따뜻하다고 합니다. 석조 성당은 날씨가 추울 경우 돌에서 나오는 한기 때문에 더 춥게 느껴지거든요. 또 특이한 것은 신도석이 왼쪽과 오른쪽 두 개 있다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확장 공사를 통해서 내부를 넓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이 때문에 전체적으로 쌍둥이 배가 뒤집힌 모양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뒤쪽에 있는 기둥을 한번 볼게요. 이게 조금 특이한데요. 나름 정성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투박한 모양입니다. 기둥들이 고르게 평평하지가 않아요. 왜 이럴까요? 기술자들의 능력이 부족해서? 아닙니다. 이 기둥들은 도끼만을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하게 된 것이죠. Normandie 사람들은 바이킹족의 후예잖아요. 이 사람들의 별명이 도끼의 달인이었어요. 톱이나 대패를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도끼 하나만 가지고 이걸 만든 겁니다. 어떻게 보면 무식하다고도 볼 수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그들의 문화적 특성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어요. 이 기둥 하나에도 이곳 사람들의 특성이 남아있는 거죠. 생트 카트린 성당은 여러모로 참 멋있는 그들만의 독특한 문화적 특성을 많이 담고 있는 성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France에서도 몇 개 남지 않은 목조 성당이고 의미가 있는 성당이니까 꼭 한번 꼼꼼히 둘러보세요. 이 성당이 옹플뢰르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